아, 오늘 날씨 좋네. 차돌이가 오늘 서울 동성고등학교 친구들 만나러 사당역 사 번 출구 쪽에 와 있습니다. 아, 날씨 좋고 이제 뭐 가을이. 아, 우리 이 친구가 참 제가 이 차돌이가 결혼할 때 사회본 친구입니다. 하하하. 차돌입니다. 우리 종원이가 저를 좀 찍어주고 있는데 오늘은 사당동에서 오래된 우리 서울 동성고등학교 아주 가까운 친구들과 오늘 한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안녕 내 사랑. 짜짜. 깜빡깜빡. 그 괜찮나요? 음, 가요. 족팔려. 이거 분위기가 너무 좋지 않냐? 자, 우리 종원이랑 일단 종원이가 이 또 이 약속 하나는 칼같이 지킨 친구야. 이 친구가 아주 반듯한 친구입니다. 이 정의로운 친구. 이 친구를 따라서 오늘 쪽팔려 가서요 쪽을 먹어보자. 족발 보쌈 쫙. 그럼 저기 종원은 이 차에서 만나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해요?
아니지.
여기서 그냥 먹고 있다가 오면
음.
그렇게 해야겠는데 이거? 이렇게 흔들면 이렇게 쫙 회오리가 회오리 그지?
그래. 음, 그,
그 다음에 쳐. 이러면 그다음에 대충 따라. 조금 조금 깔고 이거는 아이고 아이고 이래 열, 열 들어갔네.
이란, 이란.
그 다음에 딱 완샷 할 수 있게 다 완샷 할 수 있게.
너무 적어.
아유, 완샷 이거 첫 잔은 이렇게 완샷 딱. 야, 네, 거기다 요, 이게 먹 이게 뭐 뭐 족팔려가 이거 먹는 방법이 뭐 따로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이거 그죠? 이게 새우젓, 이거 마늘, 그죠? 이런 거 싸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렇지.
종원이도 한번 먹어봐라, 한번 맛있게 한번 한번 해봐.
음, 음. 이거 먹어, 먹어봐.
어, 먹어봐. 자, 한번 네가 먹어봐. 내가 이렇게 딱.
자, 음. 자.
어떻게 먹으려고? 새우젓 거기 있냐? 아, 새우젓 찍어서.
음.
자, 한, 쫙. 어때야?
부드럽고 좋네.
부드러워?
음.
그래?
음.
나도 한번 먹어봐. 이 조금 이게 뭐야 보양식 먹은 느낌 그런 게 드는 거야. 뭐야?
음.
이러면은 상추를 이렇게 딱 해가지고 족발 하나 올려.
그렇지.
하나 올리면 좀 그러나?
음.
이게 요, 요 쫄깃쫄깃하고 요걸 하나 딱 올려.
그렇지. 그게 또 맛있는 거야, 원래.
이거 맛있는 거야. 이게 새우젓을 요 새끼를 하나씩 하나씩 딱 넣어.
음. 음.
하나씩 각자 하나씩 이렇게. 그 다음에 마늘을 자 해서 넣어 이렇게.
그렇지.
그 다음에 봐라. 나 이걸 먹으면 또 이렇게 막 그 성욕이 불러일으키는 스타일이야. 이 족발 먹으면 희한하게 딱 하고. 어머나, 야, 잘 왔어.
어.
원래 넌 왜 늦었냐 오늘. 아이씨, 보고 싶어서 혼났다.
뭐 보고 싶어.
<laughs> 네가 뭐 제주 제주 플랜을 갖고 있잖아 지금.
플랜은 뭐, 아니 그럴 것 같아가지고 조, 조사를 했지.
어, 응. 어, 조사를 그니까 그 플랜, 음.
그 사람이 우리 뭐 우리 직원들이 많이 있잖아. 그래서 야, 저기 뭐 어디 어디 가.
그렇지, 그렇지. 어, 가서 알아봐라.
어. 그러면 이제 아는 데만
음.
하나 빨리 먹어.
얘기한 거야.
하나 빨리 하나 먹어.
아, 나, 나 요새 술 안 먹는데.
오늘 안 먹어? 원래 안 먹어?
조금만.
그 맥주 줘?
오늘 한 잔 먹어.
맥주로 줘, 그러면. 아, 그래, 소주 자.
아니, 소주 한 잔 마셔. 그래, 자, 자.
알았어.
야, 친구가 한 잔
야,
뭐,
따라주는데, 이씨.
너, 너 저 오면 뭐 시원한 거 주려고 우리 먹고
뭐 하는 거야, 지금?
그래.
싶은 대로 꾹 참고 이렇게 꾹 참고 있었어.
쭉 참고 있어. 그래, 꾹 참고 있었어.
응.
어디 갔다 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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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어디 갔다 오는 길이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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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나 처가 때 아파가지고 장인어른이 입원, 입원해가지고 병원에 갔었어.
아, 그래?
어, 그래서 아, 못 올 거야 그랬는데, 근데 아니, 또, 뭐, 또 왔지.
아, 그랬구나. 아이, 자, 건배하자. 건배.
어, 자,
아유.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종호, 야, 우리 종호 왔다.
어, 반갑습니다.
어, 어, 야, 야, 종호, 야, 종호가, 야, 그래가, 종호가, 종호가 진짜 그, 아동특이야, 완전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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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아, 이종호 리포터가 왔습니다. 아, 또, 또 취해야지. 뭐,
얼굴이, 이미지가, 그지?
차돌 티비 하느라고 바쁘시겠네.
아니야, 나는 안 바빠.
<laughs>
나는 촬영만 이렇게 하는 거지.
자, 야, 자, 반갑습니다.
그래, 한잔 할까? 한잔, 한잔, 저.
아, 아, 반갑다.
어유.
다음에 동창들하고 술, 야, 이래 해가지고.
응.
빡, 빡.
이런 쓰가바, 이게, 야, 이게 미끄럽냐, 이게?
아니 왜, 왜, 왜 꼭 이렇게 아니 내가 호건날 별로 일이 없는 없- 없는데 술 먹으면 연기형이잖아요.
야, 야, 이거 뭐야, 잔, 야, 우리 성훈이가 지금 벌써 술이 이게.
같이 좀 참여를 하고 좀 같이 하고 싶은데.
나 이렇게 줬어. 아, 내가 한 잔 줄게. 자.
야, 야, 그래.
아,
딱, 딱.
그래, 그래. 아, 야, 성훈아, 평창에 그 땅에 나무는 잘 크고 있냐?
글쎄 말이에요. 아, 진짜 어쩜 좋아. 아, 정말.
진짜해?
응.
몰라, 가보지를 않아가지고, 나 내가 보는 방향으로 해보지.
니네 그 평창에 거기.
안, 정 안 되고 그러면 안 되지.
음.
뭔 방향이라고 그러죠? 뭔 말이야?
아, 목에
어, 어.
어, 태호, 태호 전화 한번 해봐라.
그러니까 단독으로, 단독으로 오는 걸로 얘기를.
단독으로 어, 그럼 됐어.
왜냐면
뭐야?